이번엔 정현님의 이천이십사 년도 물건이 엄청 많아서 선정하는데 힘들지 않았을까 저는 조심히 이야기해 보는데 <laughs>
아, 저는 정말 힘들었어요. 예. 정말 힘들었는데,
자주 등장하는 그 아이죠.
네. 아키라를 제가 원래 워낙 좋아해가지고 그 전부터 많이 샀단 말이에요.
네.
근데 이제 제가 legit이라고 확신할 수 있는, legit이라고 확신할 수 있는 오리지널 제품을 구매해서 그 중에서도 또 뽑은 거예요.
음. 네네.
이제 아키라가 이제 한 개가 아니니까.
네. 네.
근데 그 중에서 뽑은 게 이제 두 가지. 이제 테츠오.
요거는 테츠오 제품 패션 빅팀 엑스라지 사이즈의 상태가 데드스탁급의 테츠오 아키라죠.
네. 네. 네.
얘가 이제 아키라가 이렇게 두 개를 갖고 오셨는데
먼저 검정색. 정말 명장면이죠, 이 장면은.
그냥 네.
이 장면은 우리 같이 이제 아키라 재봉을, 재개봉을 갔다 오고 나니까 저는 원래부터 알고 있었지만
네.
네.
모두가 알게 된 거고.
저 이제 몰랐는데
저도 몰랐어요.
네.
저는 얘가 이제 테츠오를 왜 테츠오라고 했는지도 몰랐고 그리고 왜 카네다 턴을 카네다 턴이라 했는지도 몰랐어요.
아.
그러니까 카네다 턴? 그냥 이제 턴하는 그 명칭인가 했는데 <laughs> 네.
네. 맞아요. 맞, 맞긴 한데 어찌됐건 그거를 기념비, 기념비적인 작품이잖아요, 이게.
<clears throat> 캐릭터의 맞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그 장면의 하나고
테츠오 헤드죠, 이건 또.
네, 테츠오.
아키라 같은 경우는 워낙 원래부터 좋아했었어서 제품, 제품이 아니라 그냥 애니메이션 자체를 좋아했었어서, 네, 그냥
음. 네네. 최근에 애니메이션 그 만화책도 구매하시고 아키라.
네네네 만화책도 구매를 했고 뭐
<laughs> 네.
이게 원서인가요?
아니요, 아니요. 번역본 만화책을 샀어요.
어, 좋네요.
네, 그래서 만화책이 내용이 다르다 그래가지고 저는 사실 만화책을 볼 생각을 해본 적이 없었거든요.
아, 만화책도.
그래서 이번에 한번 사봤습니다.
얘는 그 유명한 카네다 헤드 키모노 마이 하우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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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모노 마이 하우스 제품이고 이게 이제 가장 먼저 나왔던, 예, 그 모델 중에 하나죠.
네. 하나. 네.
이거는 심지어 오공오공 원단이에요.
네, 상태가
스크린스타 계기로.
아, 상태가 너무 좋아요.
예.
아직도 어, 너무 좋다.
네, 제, 저한테 들어온 이상 상태가 나빠질 일은 없을 거예요. 예.
<laughs> 네.
그렇게 입을 수가 없어요. 일단 티셔츠가, 예, 올해 구매한 티셔츠만 몇 개인데, 예, 일 년에 일단 백 개 이상 단위를 구매하기 때문에
음. 그쵸. 제가 봤을 때 하루에 하나씩 갈아입으면은 얘 한 가을쯤에 순서 올 것 같아요.
저는 티셔츠는 진짜 팔고 싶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안 입는 거, 사이즈가 안 맞는 거 이런 거는 모르겠는데
어쩔 수, 어쩔 수 없으니까.
아, 그런 건 팔아야죠.
네.
아닌 거는 거의 팔 생각이 거의 없고, 이
네.
그, 네.
제품이 올해 산 그 많은 티셔츠들 그 중에서 뭐 가장, 예, 가장 좋은 티셔츠들을 두 개만 뽑았습니다.
베스트 쓰리. 네. 정현님.
특히 아키라를 좋아하시는데 그 아나키 어저스먼트 그쪽에 약간 bootleg 쪽은 안 좋아하시잖아요, 또.
저는 이제 bootleg 아니면은 뭐 싸제라고 말하잖아요.
예.
뭐 이런 아니면 튜닝 이런 거를 그렇게 좋아하는 편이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저는 약간 순정파예요.
예, 예, 예.
순정을 좋아하는 자동차도 네, 오리지널만 순정으로만 뭐
오리 오리지널.
저는 이제 그 이제 오리지널 artwork이 있고 패션 빅팀 뭐 그런 쪽, 키모노 마이어스 그런 쪽이 있고, 또 요즘 제일 이제 비싼 게 그 아나키 어저스먼트 그쪽이잖아요.
그런 걸 별로 안 좋아해요. 네, 그쵸.
근데 거긴 다 bootleg이잖아요.
네.
근데 제 눈에 보기에는 솔직히 이 두 개를 봤을 때는 이 카네다 헤드는 진짜 멋있지만은 얘는 이제 좀 약간 머리가 약간 벗겨지고 그렇잖아요. 좀 약간 조금 약간 좀 없어 보이잖아요.
어, 태초가 찾아올 것 같은데. 태초 찾아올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거는 얘는 사실 주인공이지만
근데 예.
예.
예, 예.
악역이잖아요.
예.
정확하게 말하면 악역이라고 봐야 되잖아요.
악역 나쁜 역할이죠.
그러니까 저는 악역으로 표현이 잘 돼 있다고 생각을 해요.
예.
아니 저는 말씀드릴 게, 그러니까 이게 얘는 여기서 이렇게 돼 있는데 그 아나키 어저스먼트에서는 진짜 멋있게 있거든요.
네.
알약 먹는 장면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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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아, 아.
예, 예. 같은 테츠오거든요. 근데 저는 그 테츠오는 진짜 너무 멋있고 갖고 싶고 사고 싶은데 얘는 이제 그게 없어요.
그러니까 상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봤을 때는 이 태초보다는 그 태초가 더 멋있다는 거잖아요.
같은 테츠오인데도. 예. 예, 예, 예.
근데 이게 취향이라는 게 이런 건데
예.
네.
제가 보면 그 정호님 같은 경우는 좀 더 예쁜 거, 심미적으로 보기 좋은 것들에 대한 가치가 좀 큰 것 같아요.
음. 예. 예.
네, 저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조금 meaning이 더 커요.
예.
예.
그러니까 의미적인 가치가 좀 더 큰
음.
음.
사람이다 보니까 심미적으로 예쁘다 말고 좀 기괴한 것도
네네. 음. 음.
음, 예.
의미가 있으면은 좀 더 좋아하는?
네.
그러니까 이게 취향, 취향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여기서 취향이 좀 나타나는 것 같아요.
이런 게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우리가 되게 비슷한 취향인 것 같지만 그 안에서도 이런 게 되게 많이 갈리잖아요.
나뉘 나뉘니까.
예.
네.
네, 예.
그래서 정현님의 이천이십사 년은 티셔츠로는 아키라다.
네.
아키라 얘기 조금만 더 해보자면은
네.
네.
아키라가 이게 좀 재밌는 게 이제 얘가 사이즈가 작은 것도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미디움 사이즈나 이런 게 막 은근히
뭐, 어, 그죠?
네.
매물이 있어요.
네, 그죠? 네.
네.
근데 가격이 되게 싸요. 매-, 미디움 사이즈가.
네.
아무래도 작은 거는 입기가 힘드니까.
네네. 근데 이게 엑스라지 사이즈가 제가 볼 때마다 가격이 막 새로 갱신되더라고요. 이게 가격이.
맞아요.
<laughs> 맞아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맞아요.
이 라지 미디움은 거의 차이가 없어요. 그냥 매년 똑같아요.
맞아요.
거의 비슷해요.
예.
패션 빅팀이 이제 미국으로 넘어가서 발매가 많이 됐잖아요.
네네.
패션 빅팀 초기 이제 자수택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좀 작은데 이제 그냥 패션 빅팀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좀 큰 편이거든요.
음. 음.
근데 엑스라지랑 라지 차이가 좀 많이 나요.
라지랑 엑스라지 사이즈 차이가 미디움이랑 라지 차이보다 커요.
네네.
그래서 엑스라지가 가장 확실히 좀 비싼 느낌이 있고 개체수도 적고, 예, 거의 뭐
네. 가, 가격 자체도 거의 두 배 정도? 네.
예, 예.
네.
그 느낌이 그래요.
결론적으로 이 얘기를 꺼낸 이유는 아키라를 접근하실 거면은
아키라 엑스라지는 빨리 사는 게 좋다.
네, 빨리 사는 게 낫다. 이 매년 매해 이 가격 변동이 한 일 년 지켜봤는데 심상치 않다.
아키라는 근데 아키라에 대해서 뭐 한 번 더 말씀드리면은 가끔 저희한테 디엠이 오거든요. 그리고 댓글에도 달리기는 하는데 정가품 이게 가품이냐 정품이냐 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좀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는 빠른 시일 내에 한번 아키라 계속 저희 말하는 거 아키라 편을 새로 찍어서 정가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월 달에 한번 시간 내가지고 예.
네, 저희 시간 낼 때 아키라 모아가지고 한번 할게요.
예. 다음 달에 한번 보는 걸로 이야기하면 될 것 같고, 정현님의 이십사 년도 티셔츠는 아키라였고 베스트 쓰리 중에 하나가 고로스
네. 고로스도 제가 좀 많이 샀죠.
근데 고로스 그거 스푼 가져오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근데 탑쓰리에서 하나를 고른다면 저는 상금이 맞는 것 같아요.
음, 상금 제품. 정현님이 고로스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려고 계획을 했었는데 <laughs> 계획이 지금 계속 뒤로 밀려가지고 <laughs> 네.
아, 그거 일단 휠을 사서 그거는 만들었고, 스푼으로 이제 키링을 만들었고, 이번에 이제 기무라 타쿠야가 이 상금에다가 가죽줄로 해가지고 비즈만 넣고 목걸이를 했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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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근데 그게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깃털 하나만 했나요?
네, 상금으로만 딱 했어요.
기무라 타쿠야? 아, 요거 하나에다가.
그래가지고 예, 상금으로.
그러면 좀 상대적으로 좀 가볍겠네요.
예, 저는 이제 목걸이 무거운 걸 못하니까 그래서 가죽줄을 하고 싶었는데 어떻게 할까 고민했거든요.
네, 무거우면 못하니까. 음.
그래서 하금을 살까 했는데 비싸기도 하고 굳이 하금이 필요한가 싶고,
아.
하금 너무 비싸죠.
저는 솔직히 상금이 더 예쁜 것 같아요.
요, 뭐, 여기 실례되는 이야기일 수도 있는데, 요 상금은 가격대가 일본에서 사면은, 네, 그냥 대략적으로 이 정도면은 구매할 수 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델타원에서 샀는데 이게 한 그 당시 델타원 기준으로 한 삼백만 원 정도 해요. 근데 뭐 링칸에서 할인받고 뭐 하고 하면은 이백, 에,
네네. 상대적으로 더
한 이삼백 하죠.
이백, 이백 초중반이면 사요, 상금은.
전체적으로. 네, 이삼백.
요거 하나 정도면은, 왜냐면은 저도 이제 옛날에 이제 탐이 나가지고 알아봤을 때에는 가품이 너무 워낙 많고 정가품을 볼 수가 없으니까 한국에 있는 매물 사는 것도 겁나고, 근데 막 찾아보면은 되게 비싸다라는 인식이 크잖아요.
네. 네.
근데 퍼스트 외로운가요?
네.
그게 보통 한 백만 원에서 한 백오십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 근데 이삼백 정도면은 아예 그냥 고로스 제품으로 한 번에 그냥 가버리는 것도.
퍼스트 헤로즈 백오십이면은 저거 페더 두 개에다가 휠에다가 목걸이 다 맞출걸요?
예. <laughs> 근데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고서 고로스로 또 이제 언젠가는 또 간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저라면은 이렇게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
아니, 그건 선택인 것 같아요.
네, 선택이긴 한데.
그냥 예, 저렴하게 퍼스트 에로 할 수 있고, 퍼스트 에로즈는 일단 접근성이 좋잖아요.
네.
<laughs> 접근성이 좋으니까 그것까지 고려해야 되니까 그런 거는 뭐 본인이 생각하는 대로 하는 거고, brand value를 어떻게 볼 것인가 그런 것도 중요하거든요.
네. 네네. 네. 음. 네네네. 네.
타디킹이나 퍼스트 에로즈 말고도 엄청나게 많거든요.
네. 맞아요.
근데 그 brand value를 어떻게 볼 거냐, originality에 대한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그거는 본인이 결정하는 거라고 생각해요.
네. 음.
저는 삼오세공도 되게 좋더라고요. 예, 예, 삼오세공에서 나오는 인디언 주얼리도 뭐 물론 이제 고로스랑 비교할 수는 없겠죠.
아, 맞아요, 맞아요. 네. 네네. 음.
하지만 고로스랑 비교하는 거는 사실 실례라고 생각을 해요. 그 어떤 면에서 봤을 때.
음.
근데 그냥 그거랑 떨어뜨려서 그냥 삼오세공이란 주얼리로 봤을 때 저는 되게 좋더라고요.
음.
그래서 키우쿠도 저는 삼오세공에서 샀어요.
아.
예, 근데 페더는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아.
페더가 주는 그 느낌 자체는 저는 그 고로스의 인식을 지우기가 힘들더라고요.
음.
저는 그렇게 오래 살았으니까.
네네네.
그래서 산 거고, 이번에 이제 비즈만 더 사서 목걸이로 하려고요.
네.
그냥 딱 그 기무라 타쿠야 사진 제가 보내드릴 테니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어, 그렇게 해서 구매해서 살 생각입니다.
네. 맞아요. 그래서 정현님의 이십사 년도는 고로스와 아키라였다.
네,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바로 뭐 제 걸로 넘어가면은 저는 그러니까 이제 얘를 얘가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저는 이제 카네 티셔츠 두 장인데 얘가 너무 갖고 싶어서 저는 원래 핑크색도 좀 좋아했거든요.
네.
근데 이런 색깔의 핑크를 좀 좋아하는 편이어서 그래서 이 제품 때문에 많은 걸 좀 포기하고 그래서 저의 이천이십사 년도는 카네 티셔츠와 블루 색깔 두 개랑 워낙 많이 카네를 또 저희 쪽에서 많이 보여줬었잖아요. 저희 채널에서.
저는 좀 개수가 많죠.
네.
저는 좀 개수가 많고 형님은 개체수가 완전히 적은 두 컬러를 가지고 계시고.
네. 네. 그래서 요 어쩌다 보니까 뭐 카네 티가 저도 집에 네 장 있더라고요. 요거 두 개랑 그리고 정우님이랑 같이 가서 샀던 그 투어 티셔츠 bootleg 같은 그렇게 해서 막 항상 그 카네 왔어 카네 유명한 티셔츠죠. <laughs> 별명이 붙었다면. 그리고 저는 항상 바지 맨날 입고 다니는 거 이거 예.
음, 갤랩.
갤뎁 이거를 그 우드랜드죠. 근데 얘를 한번 보냈다가 쫄라서 쫄라서 다시 올해 갖고 온, 이천이십사 년도에 갖고 와서 다짐을 했죠.
네.
절대로 안 보내야겠다.
요게 마음에 드신 이유가 뭐죠?
저는 그냥 우선적으로 우드랜드를 좋아하는데 그냥 뭔가 느낌이 그냥 일반 우드랜드랑은 좀 다르더라고요.
네. 약간 flare fit 아닌가요?
이게 기장이 수선이 돼가지고 한번 가, 가면서 수선이 돼 다시 돌아와서 이제 점점 와이드 느낌으로 이렇게 밑에가 넓고 여기는 되게 좁은데 얘가 허리가 사십이에요.
아, 아, 네, 그렇죠. 아, 정말요?
허리가 사십인데 여기 핏은 타이트하잖아요.
네. 허리가 사십이라고요?
네. 허리.
엄청 타이트한 핏이에요.
네.
플레어인데 타이트한 핏이고 기장이 또 수선되다 보니까.
네. 맞아요.
네.
와이드한 맛은 조금 사라지긴 했는데 이게 사십이라 그러니까 다들 놀라더라고요.
근데 이게 우드랜드가 대부분 이제 우드랜드 제품이 다 그 나일론 ripstop 있잖아요.
네. 네. 네네네.
얇고 진짜 군복 같은 방풍도 잘 그 통기가 안 되는, 예, 그 재질이 대부분 많아요.
네, 맞아요. 네. 네.
근데 그게 또 결 따라 딱 걸리면 확 찢어져 버리거든요.
네. 네. 맞아요.
수선도 힘들고.
네.
그거는 많은데 이 재질 우드랜드 있잖아요.
네.
이 재질의 우드랜드가 생각보다 별로 없어요.
음. 색감이 또 어떤 친구는 잘 빠졌다. 우드랜드 좋아하는 친구죠. 그런 친구들은. 이거를 저는 이제 몰랐는데 그 아이스, 아이스쇼 스피드인가요?
네, 네, 네.
스피드 있잖아요. 그 인플루언서. 그 친구가 맨날 이것만 입고 다니더라고요. 그 친구도.
아,
아,
예, 한국에 왔을 때도 이거 입고 돌아다니고.
음.
<laughs> 그러면서 약간 더 애착이 더 또 가게 되더라고요. 아, 저 친구도 좋아하는 바지인데 나도 좋아하고. 그래서 항상 여기에는 이지 칠백이 좀 잘 어울려서 그렇게 이제 신고 다니는.
갤뎁 같은 경우 진짜 갤뎁스러운 바지인 것 같아요.
음.
예, 딱 reproduction도 돼 있는 거고 거기에 페인트도 돼 있고.
그래서 안에, 안에 보면은 네. 네. 여기 안쪽에
예.
겔뎁 로고 이런 건 없죠, 에이엠에.
음, 패치가 있어요.
아, 패치가 있나요?
패치가 여기에 이제 갤러리드 패치가 있고.
아, 여기 있구나. 아.
그러니까 이 재질의 우드랜드가 좋은 게 뭐냐면요, 경년 변화가 이제 약간 fading이 나와요.
네.
그 나일론, 나일론 ripstop은 fading이 안 나오잖아요.
음. 맞아요. 예.
색이 변해요.
예.
변색이 돼요. 약간 갈색빛이 돌게 변하고 그게 사실 예쁘진 않거든요.
아. 네.
그래서 이런 우드랜드가 있으면 저는 사고 싶은데, 근데 저는 지금 flare fit을 별로 좋아하진 않아서.
예. 아, 이거랑 그리고 자주 입는 바지가 슈프림에서 나왔던 블랙진. 그 두 개를 좀 자주 입는 것 같아요. 이십사 년도에는.
이십사 년은 좀 길었지만 이렇게 정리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 이십사 년은 짧게 요약하면 정말 일 년 동안 사실 엄청 많은 구매를 했잖아요.
네. 맞아요.
진짜 셋이서 모여서 머리만 떼고 하루 종일 대화하면서 옷 얘기만 하면서 구매를 했으니까 얼마나 많은 것들이 오고 갔겠어요.
거의 카톡방에 링크만 봐도 아마 어마어마할 거예요.
근데 <laughs> 네.
아마 서로 오고 간 링크.
근데
그리고
정말 즐거웠고 또 이십오 년도 만만치 않겠죠. 그래서 많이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고 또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고,
네네. 뭐 요즘에 한 분 한 분 또 늘어가는 또 그 감사함이 워낙 크고 또 플리마켓의 여운이 좀 더 남아서 열심히 해야겠다. 그 네.
영상 퀄리티는 저희가 단계적으로 조금씩 올릴게요. 제품 퀄리티는 사실 저희가 진짜 유튜브에서 어느 분이랑 비교해도 예.
어, 어디, 어디서 솔직히 뭐 현행 제품도 마찬가지고 빈티지 제품도 마찬가지고 어디 가서 쉽게 보지 못한 제품들이라 저는 생각하거든요.
네. 네.
어느 나라 가서도 그냥 감히 말씀을 드리자면은.
그러니까 저희가 빈티지면 빈티지만 하는 사람, 아니면은 현행이면 현행만 하는 사람, 하이엔드면 하이엔드만 하는 사람, 이렇게 말고 그냥 전체적인 패션 전체를 남성 패션에 관한 어떤 아이템적으로 봤을 때 거의 없다고 생각을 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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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쵸. 예.
그래서 뭐 저희가 재미로 하지만 taste로는 좀 자신 있다는 생각을 좀 하고 있어요. 저희가 그러니까 전문가라서가 아니라 프로페셔널이라서 그런 게 아니라 저희가 digging을 열심히 하고 있다.
예. 음.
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해하기 힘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한편으로는.
쉽게 이해될 수 없는 거니까 우리가 유튜브를 통해서 이해를 받으려는 거죠.
네. 네. 네네. 네.
그렇게 이해할 수 있는 극소수의 사람들이 함께 했으면 좋겠다는 거지.
네네. 네. 네.
결국에는 근데 그런 게 맞아야죠. 서로가.
네, 서로의 마음이 또 맞아야 되는 거니까.
예, 커뮤니티라는 게 완성이 되려면 서로 존중하는 문화가 생겨야 되고, 그 존중이라는 게 예, 취향과 어떤 깊이에서 오는 거니까 언제든지 열려 있습니다.
네. 뭐, 그쵸, 그쵸. 네. 네. 음. 그러면은 또
이십사 년은 이제 이렇게 마무리하고 또
네.
이십오 년도 또
곧 이십오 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각자의 한마디 하죠. 이십오 년에는 어떻게 할 것이다.
이십오 년에요?
각자의 한마디요. 이십오 년에
이 옷에 대한, 옷에 대한 태도를 어떻게 할 것이다.
그냥 뭐 저는 한마디 그냥 먼저 말씀드리면은 자, 이십사 년도에 다이어트 한다고 성공을 했었거든요, 한번.
네.
정현님은 아실 거예요. 근데 한번 그 몸이 아파서 수술을 하고서 조금 놓고 있었어요, 정신줄을. 그랬더니 요요가 와서 확 쪘거든요. 그래서 최근에 댓글 보니까 누가 상처받았어요.
곽튜브
예,
뭐라고 했나요?
닮았다고.
곽튜브 닮았다고.
어,
<laughs> 그래서 그러니까 저는 그런 게 있거든요. 닮아 인정하는 건 인정하는데 아닌 거는 아니라고 이야기하는 편이어서 아무튼 그래서 아, 살이 쪘으니까 그게 보일 수도 있겠구나. 그래서 올해는 누구와 또 약속한 게 있어요. 살을 빼겠다라고 약속을 해서 그래서 지금 틈틈이 시간 되면은 다이어트 하려고 헬스장도 다니고 있고 옷을 이쁘게 입기 위해서 몸무게를 지금 구십오 킬로그램거든요. 근데 칠십오 킬로그램까지 만들려고요.
어, 이십 킬로그램 감량을.
오십, 오월 달 안으로.
어,
이거는 뭐 공약을 하는 거죠. 네, 그래서 만약에 오월 달까지, 오월 말, 오월 말이죠. 오월 말까지 살을 못 빼면은 원하시는 그 두 분이 원하시는 제품 중에 하나를 제가 구매한 가격에 판매를 할게요. 원하시는 게 있다고 하면은.
네.
뭐 그렇게 구매가 안 땡기실 수도 있는데 <laughs> 아니 뭐 원치 않으면은 판매 안 하는데 <laughs> 원하는 게
어. <laughs>
일단, 일단 그때까지 가서 지켜보죠.
있다고 하면은 예. <laughs> 예, 저는 이십사 년에 아 이십오 년은 오월까지 칠십오 킬로그램 만든다.
네. 그러니까 감량 후 새로운 모습으로 스타일을 정진하겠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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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었을 때 좀 더 맵시도 살고, 예, 보여지는 것도 다르고 하니까.
네. 그 다음에 정호님 얘기 한번 들어보죠.
저는 어, 좀 죄송한 말씀인데 소비가 많이 줄 것 같아요. 저는. 네, 소비가 점점
왜 죄송한 거죠?
음, 소비 주는 거는 뭐 죄송한
왜 죄송할 건 없는데.
아 이제 너무 이제 보여드릴 게 많이 적으니까 예,
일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아,
예전보다는 이제 아니, 그러니까 정신을 많이 차린 것 같아요. 이번에 정신을 차린 계기가 어디, 어디였냐면은 플리마켓을 끝나고 옷을 정리하는데 어, 이 끝도 없는 거예요.
음. 네.
이게 정리를 하는데도 이 끝이 없고 이거를 이제 싸고 있는 내 모습이 너무 어, 뭔가 처량하다.
음.
어, 좀 너무 너 옷이 많다라는 걸 느꼈어요, 제가.
음.
어, 좀 많이 비울 거고요, 저는. 비우고 이제 진짜 한 몇, 막 고민해가지고 몇 달 한번 고민해가지고 한 번씩 이제 진짜 고민 많이 해서 하나씩 사고 뭐 이런 거를 하- 좀 보여드리지 않을까. 네.
이십오 년에는 조금 더 신중하게 쇼핑을 하겠다.
정말 신중하게, 예, 많이 느꼈어요, 이번에.
네.
네.
일단은 뭐 더 말씀은 안 드리고 한번 이제 달이 지날수록 한번 지켜보죠.
지켜는 볼게요. 저도,
지켜봐 주세요.
예, 지켜,
저도, 저도
예.
지켜보죠.
지켜는 볼게요.
예, 예,
지켜봐 주세요. 예.
근데 못 지킬 약속을 하시는 것 같긴 해서 제 생각에는 개수를 줄이고 금액은 커질 것 같은 느낌이라서 그렇긴 한데 지켜는 보겠습니다.
지켜보죠. 어, <laughs> 그러면은 정현님은 올해는
저는 조금, 음, 올해의 목표는 제 취향 자체가 사실 되게 브로드했거든요. 되게 넓어서 다양한 브랜드를 많이 사는 경향이 있었어요.
네. 음, 네네.
그게 사실 하이 로우가 되게 넓잖아요.
네.
뭐 domestic부터 일반적으로 말하는 하이엔드까지 사실 빈티지까지 구매를 하다 보니까 좀 저는 숫자를 좀 줄이고 싶어요.
그쵸. 네. 음, 개수, 개수 자체를.
숫자를 줄인다는 게 뭐 금액을 줄이려고 노력하고 이런 건 아니고 금액을 늘리려는 것도 아니고 금액을 유지하려는 것도 아니고 그냥 좀 숫자를 줄인다는 게 내가 좀 더 깊은 고민을 통해서 취향을 좀 더 깊게 만드는 방향으로 바꿔보고 싶다는 생각이 요즘 들어서 올해의 목표는 좀 더 깊은 취향에 집중하자.
네. 음, 아, 네네네. 어,
너무 많은, 어떻게 보면 소음 같은 너무 많은 브랜드들을 모두 내가 보고 가져가려고 하지 말고 좀 더, 어, 깊은 취향에 집중하자.
예. 소화 보고 다 살 수는 없다. 아. 편은 정호님이랑 비슷하면서 살짝 다르네요.
예, 저랑 비슷해요. 예.
아니, 아니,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이제 비, 비슷한데 이제 제가 말하는 비슷함은 두 분 다 한 번 더 고민을 하는데
아니, 뭐, 뭔 소리예요? 저는 줄이겠다고 얘기를 안 했어요. 예. 네.
음.
이제 종호님은 더 고민을 해서 소비를 줄인다는 거고, 정현님은 그냥 이제 요거를 살까 말까 고민 한 번 더 해보고.
아, 저는 그거보다는 제 스스로가 좀 더 깊은 확신을 느끼는 영역을 구축하고 싶어요.
네. 아, 네네. 아,
아, 이런 영역에서 좀 좋다.
네네.
특히 이제 그쪽에 관심이 많은 게 어, 구십 년대 힙합, 그리고 구십 년대 우라하라.
음, 네네.
예, 베이프, 뭐 에이에프에프에이, 뭐 아니면은 프라그먼트의 전신이죠.
아, 네네. 네.
뭐 일렉트로 코티지나, 예, 리바이스 페놈, 뭐 아니면은 노웨어, 뭐 이런 것들, 라스트 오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더 저는 사실 원래 그, 그걸 제일 가장 좋아했고, 예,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더 가까워지고 싶은 욕망이 조금 있어요.
네네. 음, 네네. 예전부터 이제 좋아했었는데, 음, 아, 이제 그 전에는 이제 보고 구매까지는 안 갔지만 지금은 자, 그, 그, 그러니까 domestic 브랜드나 이런 걸 많이 구매하셨잖아요. 전 예전부터 줄고 이제 그쪽으로 이제 옷 사이즈나 예, 예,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좀 줄겠죠, 아무래도. 예. 좀 더 깊은 취향으로 좀 더, 예, 가지 않을까.
취향적인 부분이 더 이제 강해지는.
예, 이십사 년을 일단 빨리 마감하죠.
네네.
아무래도 저 이러다가 이십사 년을 못 끝내고 오늘 찬장 한번 볼까요?
정훈님 오늘은 이쪽에서
그다음에 프라그먼트 벨트, 바로 집업 와플 집업이랑 보온성이 좋습니다.
바지는 아까 버로우 제품이라고 말씀하셨. 네.
쭈글쭈글하게 돼 있는 게 아주 이쁘죠.
저 핸드스킴. 핸드스킴 조던 사.
네, 마이피. 그리고 이거는 불파, 무라 데님인데 제가 색깔 조진 거.
불파의 무라데님.
그리고 퓨어티고
이거 리엘리 프리스. 아, 리엘리 프리스.
칠백. 모자는 아인즈 나이스 스모크 그 다음에 라이언 블레이드, 그다음에 이디치.